안녕하세요. 왕최고부동산 임채우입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면서 제가 느끼는 투자의 핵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옷을 다 벗고 있는 이상하게 생긴 이 사람, 제우스 아들 중 한 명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이 말하기를 내가 벌거벗은 이유는 쉽게 눈에 띄기 위함이고 앞머리가 무성한 이유는 내가 다가갈 때 쉽게 잡을 수 있기 위함이며 뒷머리가 대머리인 이유는 내가 지나가고 나면 붙잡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고 날개가 달린 이유는 빨리 사라지기 위함이다. 나의 이름은 기회이다. 기회의 신 카이로스가 한 말입니다. 기회는 눈에 쉽게 띄고 쉽게 잡을 수 있는데 왜 못 잡을까요? 기회가 올 때 잡기 쉬워라고 머리카락이 길죠. 그런데 그 긴 머리카락 때문에 얼굴이 가려져서 기회가 와도 기회인 줄 모르는 겁니다. 기회가 지나가고 나면 그제서야 기회인 줄 알고 기회를 잡으려고 하지만 뒷머리는 대머리이기 때문에 붙잡아도 잡히지가 않죠. 그렇게 기회는 날아가 버리죠. 이게 기회인데 기회의 신 카이로스의 손을 자세히 보면 저울을 들고 있고 칼을 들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기회를 잡으려면 저울질을 해보고 단호하게 결단을 해야 한다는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어때요? 그 옛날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기회는 똑같죠. 어떻게 그 옛날에 한 말이 지금도 와닿을까요? 역사는 반복되지만 인류는 깨우치지 못하죠. 반복되는 역사를 통해서 깨우쳐야 하는데 깨우치질 못하죠. 그 반복되는 사슬을 끊을 사람은 나밖에 없습니다. 자, 티큐큐큐의 십이 년간 수익률입니다. 만 칠천오백 퍼센트를 넘기고 지금은 만 사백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죠. 이천십오 년 때 오 달러에서 삼 달러까지 떨어졌죠. 오분의 이가 날아갔네요. 이천십팔 년에 십팔 달러에서 팔 달러로 떨어졌네요. 팔, 이, 십육. 그러니까 반토막보다 더 떨어졌죠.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입니다. 이십팔 달러가 대충 구 달러까지 떨어졌네요. 구, 구삼 이십칠, 그죠? 삼분의 일 토막보다 더 떨어졌네요. 그리고 지금입니다. 팔십팔 달러에서 사십오 달러까지 떨어졌어요. 대충 반토막이죠. 비율 그래프로 봤을 때 파란색 동그라미로 표시해 놓은 이 세 구간, 이 폭락 구간에서 투자를 한 사람을 만나게 된다면 저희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겠죠. 넌 타이밍이 좋았잖아. 넌 참 운빨이 좋다. 이렇게 말할 겁니다. 그럼 그때 그 구간과 비슷하게 현재 떨어지고 있는데, 와, 나에게 이런 기가 막힌 타이밍을 주다니 난 진짜 재수 좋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역사는 반복되지만 인류는 깨우치지 못합니다. 그 반복되는 사슬을 끊을 사람은 나밖에 없어요. 이 표시된 구간들의 모습을 한번 보자고요. 이천십오 년의 모습이고 이천십팔 년의 모습이고 이천이십 년의 모습이고 이천이십일 년의 모습입니다. 어때요? 다 똑같이 생겼죠? 우상향하는 주식에 있어서 기회의 모습이 어떻게 생겼는지 다시 보여드릴게요. 십오 년, 십팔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다 똑같이 생겼죠. 주식에 국한돼서가 아니라 우상향하는 자산에 있어서는 똑같습니다. 부동산 개발 계획 시리즈에 있는 서울 부동산의 미래, 서울은 앞으로 이렇게 됩니다. 이 영상에서 이공삼공 서울도시 기본계획의 핵심 내용을 짚어드리면서 어느 위치에 부동산을 투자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지만 초반에 이 말씀도 드렸습니다. 서울은 외환위기 및 글로벌 금융위기 등을 겪으면서 중산층은 감소하고 빈곤층은 증가했다. 동시에 고소득층과 저소득층의 소득 양극화와 불균형이 심화가 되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라고 했죠? 투자 방법을 잘 알고 있는 중산층이나 투자 방법을 모르고 있는 중산층이나 평소에는 구분이 안 가는데 위기가 오면 투자를 모르는 중산층은 백 퍼센트 위기로만 받아들여서 저소득층으로 떨어져 버리고, 투자 방법을 아는 중산층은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고소득층으로 점프를 한다고 했죠. 그래서 투자 방법을 모르는 몰락한 중산층은 계속 못 올라오고 투자 방법을 아는 고소득층은 위기가 오면 올수록 더더욱 부자가 되는 겁니다. 내가 한 단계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위기를 어떻게 내 것으로 만들 것인가, 이거에 대한 고민이 심각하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위기는 평생 동안 올 겁니다. 계속 올 거예요. 그때마다 내 자산이 줄어든다고 밤잠을 설칠 수는 없잖아요. 어떻게 하면 위기 때 고소득층으로 올라갈 것인가, 이 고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위기는 곧 기회란 거는 알겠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그게 답답한 거잖아요. 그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냥 내 의지로 버티는 게 아닙니다. 한마디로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존버하는 게 답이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되냐? 돈을 버는 시스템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사업체를 운영하건 장사를 하건 영업을 하건 직장을 다니건 내가 만들어낸 현금 흐름으로 나 대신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는 잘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자산에 먼저 투자를 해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부동산 같은 게 있겠죠. 그러면 그 부동산에서 나오는 현금으로 수익성이 높은 위험한 자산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티에프 같은 게 있겠죠. 내가 만들어낸 현금 흐름으로 이티에프를 투자하는 게 아니라 내 부동산에서 나온 현금 흐름으로 이티에프를 투자하는 겁니다. 보세요. 나는 부동산에 한 번만 투자해 놓으면 그 부동산이 지속적으로 이티에프를 투자하는 겁니다. 부동산에서 현금 흐름이 생길 때마다 이티에프에 투자되는 거죠. 이렇게 돈을 찍어내는 시스템의 구축, 이게 핵심인 겁니다. 리스크도 높지만 수익성도 높은 이티에프가 내 재산을 증식시켜주는 거는 맞지만 그 이티에프를 살 수 있게 현금을 계속 찍어내는 기계는 부동산인 겁니다. 이 돈 찍어내는 기계가 있다면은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이렇게 시스템을 구축해 놓지 않고 이티에프를 투자하게 되면 돈에 대한 리스크, 지나간 시간에 대한 리스크, 앞으로 남은 시간에 대한 리스크, 그런 모든 투자에 대한 리스크를 온전히 내가 다 떠안아 되는 거예요. 투자는 나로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내가 투자한 행위가 자식에게까지, 손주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래서 시스템이 필요한 겁니다. 돈 찍어내는 기계로 쓸만한 부동산을 살짝 검색해 봤는데 매매가와 전세 보증금과의 차익을 한번 봐보세요. 그 차액이 투자금 전부입니다.
물론 세금은 빼고 얘기하는 거지만 이렇게 괜찮은 위치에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부동산들이 꾸준하게 있습니다. 물론 투자금이 더 많다면 더 돈을 많이 찍어내는 그런 부동산을 사는 게 맞지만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거 다 실제로 나와 있는 매물입니다. 이런 작은 부동산들도 이 정도 입지면은 이 년에 한 번씩 전세금 올 때 적게는 천만 원에서 덩치나 입지에 따라서 삼천 정도는 꾸준하게 올려받을 수 있어요. 한번 보자고요. 이 년에 한 번씩 전세금 이천만 원 올려서 그 돈으로 이티에프에 투자를 했다고 하면 나는 이 년에 한 번 이천만 원씩 돈을 찍어내는 기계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 돈 찍어내는 기계를 불과 몇천만 원에 산 거예요. 돈 찍어내는 기계가 두 개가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는 일 년에 이천만 원씩 이티에프에 계속 투자하는 거예요. 이게 빌라를 예를 들어서 그렇지 입지 좋은 데 있는 아파트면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훨씬 더 큰 현금 흐름이 생기겠죠. 평생을 투자하실 거면 이렇게 돈 버는 시스템을 만드는 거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시스템이 있으면 주가 때문에 걱정할 게 없어요. 뉴스거리로 밤잠을 설칠 일이 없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걱정에 밤을 새면 안 돼요. 어떻게 하면 나에게 돈을 벌어주는 자동화된 시스템을 구축할지 이 고민으로 밤을 새워야 되는 겁니다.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평생 투자를 하실 거면 오늘은 우크라이나 생각으로 밤새지 마시고 여러분의 돈 버는 시스템을 어떻게 구축할지에 대한 고민으로 밤을 새워보세요. 어떠한 방법이 좋을지 잘 저울질해 보시고 단호하게 결단을 하는 그런 날이 돼보세요. 그리고 이번 영상 마지막에 이 영상을 오른쪽에 띄워 드릴 테니까 꼭 봐보세요. 어떻게 돈 버는 시스템을 구축하는지, 왜 구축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번 영상에서 언급 안 해놓은 구체적인 내용이 있으니까 못 보신 분들은 반드시 봐보세요. 투자에 있어서 큰 영감을 얻으실 겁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른쪽 영상 꼭 보세요.